에어컨 없이는 못 사는 여름. 그런데 몸이 이상하다. 직장인이 으슬으슬 떨고 있음. 요즘 감기 걸린 것도 아닌데. 몸이 으슬으슬, 두통에 소화불량까지. 이거 혹시 냉방병일 수 있어요. 증상 주요 증상은요. 기침, 콧물, 훌쩍, 근육통, 소화불량, 아프고 속도 안 좋고, 무기력감, 생리불순까지. 여성분들 주목. 원인은 실내외 온도차. 에어컨 빵빵하게 트는 순간 우리 몸의 자율신경계는 무너진다고요. 냉방병 미리 예방하자고요. 에어컨은 이십오 도 이십칠 도 유지. 실내외 온도 차이 오 도 넘지 않게. 외투나 담요로 체온 보호. 으슬으슬 추울 땐 바로 덮어주세요. 따뜻한 물 자주 마시기. 물 마시는 거 잊지 마세요. 치료법 안내. 이미 냉방병이 찾아왔다면 괜찮아요. 방법이 있죠. 따뜻한 물로 몸을 따뜻하게. 생강차, 율무차, 유자차. 몸을 녹여줄 따뜻한 차를 마셔요. 그래도 안 낫는다면 늦기 전에 병원, 특히 내과에 방문해서 진료받는 게 좋아요. 마무리 밝게 웃으며 더운 여름 에어컨 바람은 적당히. 우리 모두 건강하게 여름 나자고요. 더위를 이겨냅시다. 인텔릭스 코리아.